안녕하세요. 오늘 고객 신뢰에 대해서 강의할 열정 강사 전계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강의에 앞서서 퀴즈 잠깐 풀면서 머리 좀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옷 리을로 시작하는 단어, 생각나는 단어 있으신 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사장님. 사랑. 네, 맞습니다. 네, 이쪽 우리 여자 사장님. 네, 신랑. 네, 맞습니다. 저는 오늘 아, 신랑도 아니고 사랑도 아닌 신뢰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응, 시옷 생각나는 단어 뭐가 또 있을까요? 네, 인사도 있지만 저는 오늘 위생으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역, 시옷으로 하는 단어 생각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고객이 우리 전통시장에 찾아오는 거 정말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감사라는 단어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퀴즈 문제입니다. 치읓, 기역. 네, 우리 남자 사장님. 네, 어떤 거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축구 있죠. 축구. 네, 혹시라도 결혼을 앞둔 자녀가 있다든가 하시는 사장님은 아, 축가도 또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나 저는 오늘 청결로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 네 단어가 여러 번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하니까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준비하시고 시작! 신뢰, 위생, 감사, 청결. 네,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런 목차를 가지고 할 겁니다. 고객 신뢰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대화를 하게 될 건데요. 그러면 고객 신뢰란 뭘까? 고객 신뢰라는 것은 기업이나 점포의 향후 영업활동에 대한 믿음을 갖는 동시에 자신이 안전하다는 주관적인 느낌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우리가 전통시장에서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게 뭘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을 수 있는 제품이죠. 정말 좋은 제품 갖다 놓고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신다면 정말 고객들은 신뢰가 가겠죠. 또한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정한 가격. 그 다음에 꼭 적어 놓으셔야 될 거, 원산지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품의 품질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원산지는 고객 신뢰의 첫걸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바로 불친절한 행동이라는 거죠. 지금은 많이 안 그러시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또 이런 사람이 계셨었어요. 싫으면 사지 마! 아, 고객한테 듣는데 또 그러면 고객이 가격이 얼마예요 물어보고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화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죠. 아, 이 불친절 여러분 시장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항상 밝은 전통시장의 분위기는 너부터가 아닙니다. 나부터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나부터 실천하자. 나부터 실천하자. 네, 정말 잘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고객 중심의 시대를 한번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객 수요보다 공급처는 넘쳐나요. 온라인 쇼핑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택배에서부터 시작해서 너무너무 공급처가 넘쳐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고객은 선택의 폭이 넓어졌어요. 두 번째는 현대의 경영 환경은 변화의 방식과 속도가 예측 불가능하게 됐고 수많은 변수로 인해서 무한 경쟁 시대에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살 곳도 많고 파는 곳도 많게 됐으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고객들한테 최대한의 신뢰를 줄 수 있게 친절한 서비스로 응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떠나간 애인은 다시 마음이 바뀌면 돌아와요. 그러나 등 돌린 손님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한번 돌아오려면 그 기간이 상당하게 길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에 논문을 하나 쓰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전통시장에서 십 년을 넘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전통시장에 관련된 논문을 쓰게 됐어요. 제목은 전통시장의 선택 특성이 재방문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연구를 하게 됐는데요. 이 연구 내용이 백 퍼센트 맞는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십오일 한 한 달 동안에 서울, 경기, 인천에 있는 시장에 오는 고객들 삼백삼십오 명의 설문지를 분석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로 여성 고객이 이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연령은 사오십 대, 그 다음에 평균 소득은 이백만 원대로 주로 서민이 이용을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기혼자가 많았고요. 고졸 졸업하신 분들이 많았고요. 주부가 자가용이나 버스를 이용해서 전통시장을 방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연구를 하면서 세 가지로 세분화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선택적 속성으로 해서 접근성이라고 한다면 내가 전통시장 가는 게 용이하다. 우리 집에서 가깝다. 이런 어, 접근성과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전통시장은 정이 있어야 돼. 덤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왠지 모르게 엄마하고 옛날에 손붙잡고 갔던 추억이 있어야 돼. 이런 매력성을 넣고요. 그 다음에 전통시장은 덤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 할인 행사도 있어야 돼. 그랬을 때 재방문이 이루어지더라. 이런 거에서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맞아. 전통시장은 이런 매력 때문에 갔어. 해서 선택적 속성에서는 접근성, 매력성, 경제성이 소비자 만족도와 재방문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 품질에서는요. 상품 서비스가 월등하게 만족도와 재방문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상품 서비스는 어떤 거를 정했었느냐면 품질이 좋다. 이 상품은 믿을만하다. 그러고 품질 관리가 잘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는데 망설임이 없다. 아, 이 상품 서비스가 소비자 만족도와 재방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강조하게 될 위생 요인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시설 위생 요인, 상품 위생 요인, 상인 위생 요인으로 세 가지로 나누어서 봤어요. 그렇다면 각각 어떤 설문을 했는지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설 위생에 대해서 어떤 설문을 했느냐면 첫 번째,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매장이 깨끗하고 쾌적하다. 두 번째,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점포 작업대가 청결하다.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공동 화장실이 청결하다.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 내 휴식시설이 깨끗하다. 두 번째는요, 상품 위생이었어요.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상품이 신선하다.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상품은 대체로 위생적인 포장 용기에 담겨 있다. 삼 번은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상품의 포장 재료가 깨끗하다.
네 번째, 내가 방문한 전통시장은 상품의 신선도를 위해 냉장, 냉동고에 보관하고 있다. 세 번째입니다. 상인 위생은 상인의 복장이 청결하다. 두 번째, 위생복이 깨끗하다. 세 번째는 용모가 단정하다. 네 번째는 일회용 장갑을 사용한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일 번 시설위생은 매장의 쾌적성, 작업대 청결, 공동 화장실, 휴식시설이 깨끗했다. 이 번은 상품 위생은 상품의 신선함, 포장 재료, 위생적인 포장 용기를 사용하고 있었다. 상인위생, 복장, 위생복, 용모 단정, 위생장갑 요 일, 이, 삼 번 중에서 어떤 것이 소비자 만족도도 높고 재방문 의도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우리 남자 사장님 일 번이요? 네, 일 번도 나오실 수 있죠. 우리 사장님은요? 이 번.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의 이것은 고객한테 받았기 때문에 사장님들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고객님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결론을 말씀을 드린다면 고객들은요, 사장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달리 생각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일 번 시설 위생은 예, 세 번째였습니다. 상품 위생은 두 번째였습니다. 상인 위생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첫 번째였습니다. 그럼 상인 위생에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상인 위생이라 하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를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머리, 자고 일어난 머리같이 막 부시시 하고 막 나온다라면 예, 좋은 감정, 좋은 이미지가 안 나오겠죠. 항상 머리도 짧게 깎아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예, 단정하게 머리를 정리하시고요. 얼굴도 이제 우리가 연식이 좀 되잖아요. 우리 여자 사장님들 특히 좀 예쁘게 화장보다는 변장을 좀 하시는 게 좀 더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굴도 좀 깔끔하게 좀 해주시고요. 이 얼굴에 대해서 한 가지 남자 사장님들한테 한번 부탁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면도는 잘하세요. 면도도 깔끔하게 하시고 머리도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의류도 깔끔하게 하시는데 가끔 가다 보면 이 코털이 삐죽삐죽 막 나와 있는 분이 계세요. 그렇다고 제가 본인들 보시는 앞에서 사장님 코털 좀 깎아주세요 이러시면 또 기분 나빠 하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런 교육을 통해서 오셨을 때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사람들은요, 어, 코털 같은 거 이렇게 막 나와 있고 그러면 어, 비위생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코털 기계 한 오천 원이면 사더라고요. 윙 하면 되더라고요. 한 몇 년 씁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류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업종별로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업종에 맞는 의류를 입으시고 유니폼도 입으시고요. 근데 유니폼을 입으셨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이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여기가 해지지는 않았지만 때가 너무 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유니폼 입었으니까 고객들은 아, 유니폼 입었다고 생각하겠지? 아닙니다. 그럴 때는요, 유니폼을 아니면 앞치마를 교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깔끔한 용모를 하시려면은 일단은 그 좀 뭐 실밥이 틀어졌다든가 단추가 떨어졌다든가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시면서 옷 같은 것도 색깔도 좀 웬만하면 의류 입으실 때 웬만하면 작업복이 뭐 따로 다 있으시면 몰라도 유니폼이 따로 있으시면 몰라도 밝은 계통을 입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왜냐하면 전통시장을 보면은 대부분이 보면 어두침침하게 불도 아낀다고 불을 끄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얼굴도 화장도 안 하시고 그냥 하니까 힘드시니까 얼굴에서도 또 좀 그림자가 좀 응? 드리워져 있고 거기다 옷까지, 예, 옷까지 어두운 색깔 입으시니까 전통시장에서 일하시는 분은 대부분이 아, 무슨 우환이 있으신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용모 단정하게 입고 하신다면 고객들에게도 신뢰감도 줄 수 있고, 아, 그 전통시장 가야 돼! 재방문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제 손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손은 뭐 여러분들이 자주 씻으시니까 괜찮은데 음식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 손톱에 색깔을 아주 연하게 칠하시든가, 음식에 관련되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진주를 박는다든가 큐빅을 박는다든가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안 하셔야 됩니다. 음식을 하다 보면 이 매니큐어도 없어집니다. 그 누가 먹겠어요? 결국은 여러분이나 고객님이 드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손톱 매니큐어 칠하는 것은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그 업종별로 맞는 그런 용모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강의 들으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전통시장을 응원합니다.